메이크업 좀 잘 된 것 같나요? 저는 오늘 친한 친구의 청첩장을 받으러 가거든요. 또 이렇게 한 명이 가네요. 요즘 하는 간단한 화장도 하고 아무래도 저도 30대 중반을 향해 달려가는 이제 여자이기도 하고 뭐 친구들이랑 혹은 언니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항상 빠지지 않는 주제가 연애와 결혼이거든요. 인스타 DM이나 무무를 하다 보면은 결혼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또 마침 청첩장 받으러 간다고 하니까 화장하면서 저의 생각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피부가 지금 어떤지 보여드리면 굉장히 화가 잔뜩 나 있는 상태예요. 요거를 진정시켜주기 위한 스킨케어를 먼저 해볼 거예요. 먼저 미스트부터 뿌려줄게요. 제가 이 트러블이 정말 고민이 많아서 항상 트러블 진정에 관련된 스킨케어는 구비해 놓고 있거든요. 원래 이렇게 심하게는 잘 안 나는데 이번에 이 트러블이 굉장히 심하게 난 거예요. 제가 요새 이렇게 많이 트러블이 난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세 가지가 있어요. 먼저 잠을 잘 못 잔 이슈. 제가 요새 꿈을 꾸면은 좀 누군가에게 쫓김을 당하는 꿈을 꾸거든요. 막 꿈에서 쫓아오면 막 하면서 이렇게 깨요. 푹 자지 못하고 뭔가 수면의 질이 낮아진 그런 느낌이에요, 요새. 그래서 이게 대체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는데 저는 혼자 사니까 항상 잘 때 무서워서 TV를 켜놓고 자거든요. 근데 요새 피지컬 100에 좀 빠져 있어요. 쫓기는 꿈을 꿀 때 보던 피지컬 100 내용이 한 명이 한 명을 막 이렇게 쫓아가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게 꿈속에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소리랑 그 내용이 머릿속에 맴돌아서 저도 같이 그 막 쫓기는 꿈을 꾸고 있었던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피지컬 100을 이제 좀 잠시 하차하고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쫓기는 꿈을 꾸지 않더라고요. 여기 트러블이 난 구간에는 트러블 전용 앰플을 써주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 커피를 많이 마신 이슈. 아침에 일어나면 막 개운하게 자고 일어난 게 아닌 느낌을 많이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항상 아침에 다크서클이 이만큼 내려온 채로 이렇게 일어났단 말이에요. 너무 피곤하니까 좀 깨고 싶어서 커피를 진짜 많이 마셨어요. 이게 몸의 수분을 오히려 뺏어가잖아요, 커피는. 몸에 수분이 없어서 그런지 이 부분에 더 트러블이 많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탄산수나 아니면 물 많이 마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가 PMS 기간. 제가 유난히 PMS 기간에 여기에 트러블이 많이 나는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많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이번 PMS 때는 가공식품도 많이 먹고 밀가루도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바로 반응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 세 개를 좀 줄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킨케어가 끝났으니까 본격적인 메이크업을 하면서 결혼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나이가 30대 중반이잖아요. 딱 30살을 기점으로 사람들이 정말 한꺼번에 확 갔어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결혼을 빨리 하고자 하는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한 번에 와다다다다 가니까 약간 생각이 뭔가 흔들리기도 하더라고요. 내가 결혼을 너무 늦게 하는 건가 진짜? 내가 잘못된 건가? 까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결혼 5년 차인가? 회사 상사가 그때 제가 한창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은혜야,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야. 언제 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 누구랑 하는 게 중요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때 띵 맞았어요. 그 뒤로 뭔가 내가 늦었다라는 생각을 가진다기보다 그냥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한 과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의자는 저녁에 사면 안 된다라는 말이 있대요. 그러니까 저녁에는 몸이 피곤하잖아요. 피곤할 때 아무 의자에 앉아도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대요. 나이에 쫓겨서 지금 다 결혼을 하니까 아, 내가 지금 나도 빨리 결혼을 해야지 조급하게 누구를 막 찾고 결혼을 하다 보면은 후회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은 더워서 땀이 많이 나잖아요. 두 겹을 좀 발라주려고 하거든요. 하나는 좀 기본적인 베이스 깔고 좀 매트한 거를 좀 찾아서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의 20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저는 20대 만약에 결혼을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20대 때는 사랑하면 다 이해해야지 뭔가 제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신이 날 사랑하면 날 이렇게까지 해줘야지 왜 못해? 왜 이해 못해줘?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관계라는 게 두 사람이 사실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세상에 당연한 건 없잖아요. 뭐든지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희생해서 이제 노력을 해주는 건데 저는 그걸 되게 당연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싸우기도 정말 많이 싸웠어요. 진짜 박 터지게 막 싸우고 막 울고 막 그런 적이 진짜 많아요. 저도 많이 노력을 해야 되고 상대방이 노력한 것도 많이 인정해줘야 된다는 거를 저는 요즘 되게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이제서야. 그래서 20대 때는 참 그런 생각을 가지지 못했었으니까 그때 결혼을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많은 걸 알아가는 이 30대의 이 과정도 참 없어서는 안 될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트러블 자국이 있으니까 이거 잘 가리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트러블을 가릴 때는 컨실러를 위에다 바르고 놔둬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서 좀 굳을 수 있게.
잠깐 하는 동안 쿠션 2번을 발라보겠습니다. 뷰티 유튜버인 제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알려준 스킬이에요. 여기를 좀 내 얼굴보다 호수가 높은 거를 이렇게 발라주면은 전체적으로 얼굴이 되게 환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정말 좀 약간 환해 보이죠? 요거 완전 요새 여름 꿀템인데 요거 발라놓고 입술 발라놓으면은 입술이 아예 하얘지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서 요거 화장할 때 꼭 발라주고 있어요. 이게 약간 끈적거리는 게 있어서 말할 때 이렇게 오리처럼 말해야 되거든요. 이해해주세요. 제 머리색이랑 좀 비슷한 눈썹을 그려줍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은지 생각을 해봤을 때 네 가지는 꼭 포기하면 안 되겠다, 이런 게 있거든요. 첫 번째는 예측 가능한 사람. 지금 당장 연락을 하지 않아도 이 사람이 어디서 어떤 일을 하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해주는 게 사실 하루 이틀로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시간과 노력이 층층이 쌓이면서 이 예측 가능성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이전에는 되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쌓아가기까지의 노력과 나에게 주는 그 신뢰감, 안정감 이런 것들이 저에게는 좀 되게 큰 것 같더라고요. 참 어렵지만 그런 사람이 진짜 결혼하기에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외적으로 잘 꾸미거나 말을 너무 재밌게 하지 않는 사람. 약간 이거는 엥? 스럽잖아요. 왜냐면 우리 모두가 봤을 때 잘생기고 재치 있는 사람을 다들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좀 안 된다 하는 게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너무 매력적이면 모든 사람들한테도 다 매력적으로 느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예 그런 건덕지조차도 안 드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만나본 사람들은 항상 다 문제가 있었어요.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담이긴 하지만 차라리 수수하게 다니고 나랑만 티키타카가 잘 되는 그런 사람이면 좋겠어요. 여기 발라놓았던 컨실러를 이제 겉에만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풀어줄게요. 트러블 자국 위에는 좀 약간 두툼하게 올려놓고 겉에만 이렇게 살짝살짝 풀어주는 식으로 해줘야지 이 빨간 자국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나오지 않거든요. 일단 요거를 떼보겠습니다. 다 마른 것 같거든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두면은 뭐 밥을 먹는다거나 해도 이 입술이 지워지지 않으니까 저처럼 입술이 진짜 잘 지워지는 분들은 이런 거 너무 꿀템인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 그리고 세 번째가 말로 잘 풀어가는 사람이 좋다. 사귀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싸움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어떤 부분에서 잘못한 게 있으면 그런 거 인정하고, 혹은 어떤 부분에서는 생각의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를 화나지 않는 투로 얘기를 하고, 미안할 부분은 미안하다고 얘기해주고 고치겠다고 얘기해주고, 내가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또 이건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큰 소리 내면서 싸우거나 아예 그냥 얘기도 안 하고 그냥 꾹꾹 눌러버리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그것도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누르다 보면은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이게 터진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근데 사실 좀 져주는 남자가 좋은 것 같아요. 좀 어느 정도는 져주고 어느 정도는 미안하다고 해주고 그런 사람이 좋지 않을까요? 본인이 화가 났으면 그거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말로 잘 풀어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섀도우로 눈의 음영과 코 쉐딩을 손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일을 잘하는 남자가 좋아요. 자기 일에 좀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남자는 항상 진짜 멋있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일에 대해 생각도 좀 가지고 있고 뭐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잘 이뤄내 나가는 사람이면은 더 멋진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있어. 뭔가 일을 하는데 너무 불만을 표시하면 안 돼. 이거는 제 경험담이거든요. 제가 그때 남자친구가 한창 일 때문에 힘들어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힘들다는 얘기를 저한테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이게 하루 이틀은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진짜 회사 그만두고 싶다 이런 말들을 하루 이틀 정도는 제가 참아줄 만한데 계속되고 하루 종일 이제 그런 얘기만 하다 보면은 저 또한 되게 지치더라고요. 거의 매일을 막 아 나 너무 힘들다, 아침에 일어나서 너무 힘들다, 출근해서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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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이 얘기만 계속하니까 이제 저까지 막 약간 영혼이 나가는 기분? 이 부정적인 감정이 저까지 전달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30대는 연애가 진짜 참 어려워요. 그쵸? 아무래도 결혼을 전제로 해야 된다가 뭔가 이렇게 깔리니까 10가지 장점이 있어도 한 가지 단점만 그게 계속 보이게 되고 금방 포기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한 가지 장점이 있으면 한 가지 단점이 있다는 거를 좀 잘 인지를 하고 사람을 잘 만나봐야 되는데, 그쵸? 근데 그게 참 어려워요. 근데 이런 거를 잘 맞춰가는 게 이제 어른이 돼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보다 많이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원래는 이 정도까지만 하고 나가는데 오늘은 마스카라랑 요거까지. 마스카라는 요 딘토 마스카라 쓰는데 이게 팁이 얇아서 쇽쇽 잘 올라가고 길이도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새 아주 잘 쓰고 있는 마스카라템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런 결혼관과 연애관을 좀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연애관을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한번 읽어보면서 많이 많이 또 배우고 또 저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은 좋겠어요. 그거 알죠? 아이라인 그릴 때는 숨 쉬면 안 돼. 숨도 쉬면 안 돼.
어때요? 저 메이크업 좀 잘 된 것 같나요? 전 요새 이렇게 너무 과한 메이크업보다는 깔끔하고 할 것만 살짝 이렇게 한 요런 메이크업이 좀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이 합니다. 제가 멀티태스킹이 잘 안 되는 편이라 화장을 하면서 얘기하는 게 잘 되었는지 초보라 잘 <laughs> 지금 가늠이 안 되지만 잘 전달되었기를 바라며 혹시 궁금한 정보가 더 있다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청첩장 잘 받고 친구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그렇게 오겠습니다. <laughs> 안녕.